그런데 이 친구에게 퇴사 준비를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어요. 그게 뭐냐면 바로 육아휴직이에요. 어떻게 퇴사 준비를 하고 어떻게 부수입을 만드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. 어, 한 삼 단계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, 첫 번째는 역시 책입니다. 제가 이렇게 책을 읽으라고 하는 이유가 있거든요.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자신감이 생기기 때문이에요. 제가 전에 전역한다고 했을 때, 그러니까 즉 퇴사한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 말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. 뭐 가족들도 말리고 친구들도 말리고 군대 동료들도 말리고, 왜냐면 당시 코로나 상황이니까 전역하고 뭘 할 수 있겠냐, 요즘 취직도 쉽지 않은데, 이런 식으로 자신감을 계속 눌러요. 밥 프록터라는 사람의 책에서 보면은 개에다가 비유를 하거든요. 꽃게, 멍멍개 말고 꽃게. 어부들이 양동이에 게를 가득 담아 두어도 도망갈까봐 걱정하지 않아도 된대요. 왜냐? 나가려고 하면 그 안에 있던 다른 개가 끌어내리거든요, 집게로. 그러니까 마치 이게 우리들 같아요. 저도 퇴사를 한다고 했을 때 나는 나가려고 하는데 자꾸 누군가가 끌어내리는 거야. 그거 안 될 거야, 어려울 거야. 근데 현실에선 그렇잖아요. 그런데 책을 읽으면 그 안에서 성공했던 사례, 나가서 잘 된 사람들, 이런 사례들과 경험을 계속 반복적으로 접하면서 자신감이 조금 생겨요. 아, 이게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니구나. 충분히 될 수도 있구나. 이런 생각 때문에 자신감이 올라간다는 장점이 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이디어와 영감을 얻을 수 있다는 건데요. 안 해본 사람들의 조언은 사실 들을 필요가 없다고 말하면 좀 그렇지만 어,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. 왜냐? 그 사람들도 안 해보고 한 말이니까. 안 해보고 조언을 하는 사람과 해보고 조언을 하는 사람 말 중에 누구 말을 들어야겠어요? 당연히 해보고 조언해주는 사람이잖아요. 근데 책을 쓴 사람들, 대체로 성공한 사람들은 그 경험들을 다 해봤다는 거죠. 그것이 성공이든 실패이든. 그래서 책을 읽으라는 거예요. 이 책을 읽으면 그런 사람들의 경험이랑 막 사례 이런 것들을 접하게 되니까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막 영감을 얻기도 하고, 혹은 그 전까지 하지 못했던 막 기발한 생각들 이런 것들이 떠오르거든요. 그런 의미에서 제가 처음에 책을 읽으라고 했어요. 그리고 이 단계가 있는데, 두 번째는 바로 목록화하기예요. 목록화하기. 제가 왜 목록화를 말씀드리냐면, 지금 이천이십사 년 연말, 어, 이제 곧 이천이십오 년이 올 텐데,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정말 많아요. 제가 그 친구랑 통화하면서 서로 막 예, 이야기 나눈 것들만 해도 이렇게 부수입을 얻을 수 있는 종류가 한, 한 이십 개는 얘기했을걸요, 서로? 그래서 제가 그것들을 야, 당장 이거 다 시작하지 말고 이게 종류가 되게 많으니까 너도 선택을 해야 될 거 아니냐. 그래서 목록화를 먼저 하라고 했어요. 음, 네가 할 수 있는 것들 혹은 해보고 싶은 것들, 부수입을 얻을 수 있는 것들, 이런 것들을 다 목록화 해봐라. 그 다음 정해라. 이제 삼 단계예요. 내가 목록화를 했으면 그 중에서 하나를 골라야 될 거 아니에요. 어, 잠시만요. 도착해서 주차 좀 하고요. 뭐부터 해야 되냐? 가장 끌리는 거 먼저 해보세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종류는 진짜 많아요. 그래서 어, 이제 불 좀, 좀 밝게 켜도 되겠네요. 종류는 진짜 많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그냥 선택하면 돼요. 그걸 선택하고는 뭘 해야 되냐? 진짜 올인하고 몰입하는 거. 얼마나 해야 되나요? 라고 물어보신다면 제 경험상으로는 저는 한 구 개월 정도 퇴사 준비를 했거든요. 이십이 년 삼월부터 십일월 정도까지 했으니까 구 개월 해서 그래도 많은 성과를 냈어요. 에스엔에스 제로에서, 인스타그램 제로에서 팔로워 이만 사천 명 정도를 모았으니까 팔로워 수가 늘어남에 따라서 수익화도 원활하게 이루어졌거든요. 근데 뭐 에스엔에스를 하라는 소리는 아니고 여기서 어, 내가 뭐 영상 편집이 됐든 혹은 뭐 디자인이 됐든 블로그, 유튜브, 인스타그램 이런 에스엔에스가 됐든 혹은 뭐 투자가 됐든 이 한 주제를 골라서 천 시간 정도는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천 시간. 천 시간이라고 하면은 하루에 내가 한 네 시간 정도를 빼서 여기에 시간을 쏟는다라고 하면은 한 이백오십 일 정도 되겠죠? 이백오십 일이면 팔, 구 개월 정도 되잖아요. 팔, 구 개월 정도 이렇게 몰입해서 올인을 해보면서 성과를 내보는 거죠. 만약에 뭐 그 친구처럼 한 육 개월 정도밖에 시간이 없어? 그러면 하루 다섯 시간 쓰면 되는 거죠. 왜 천 시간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게 있거든요. 어, 일만 시간 동안 어딘가에 몰입하고 올인하면 그 분야에서 뛰어난 사람이 될 수 있다, 이런 얘기인데 일만 시간은 사실 엄청난 뭐 전문가 혹은 좀 많이 올라서기 위한 시간인 것 같고, 제 경험 그리고 제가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봤을 때 그래도 한 천 시간 정도 하면은 어느 정도 약간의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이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천 시간 정도 어딘가에 몰입하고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여기서 좀 주의할 게 하나 있다라고 하면은 너무 이것저것 하지 않는 거? 아침에는 주식 공부하고 저녁에는 뭐 온라인 관련 비즈니스 공부하고 또 자기 전에는 뭐 부동산 투자 공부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다 분산되면 힘이 분산되겠죠. 이 몰입하는 천 시간 동안은 딱 하나 정도의 주제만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꿀팁을 더 드리고 싶은데 일단 리치파카 채널을 구독하시고 이렇게 유용한 영상들을 반복해서 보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조언을 하나 해주자면 고민의 시간을 조금 줄이고 실행의 시간을 조금 늘리라는 건데, 이게 왜 이 얘기를 하냐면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 이 고민의 시간이 너무 길어요. 결국 시작점이 밀리는 거예요. 이걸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면 준비, 조준, 발사가 있어요. 군대에서 사격을 할 때, 총을 쏠 때 보면은 사격을 준비하고 이렇게 조준하고 발사를 하잖아요. 근데 실행을 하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은 이 조준을 엄청 오래 하다가 결국 이 발사를 못 한다는 거예요. 근데 성공한 사람들은 이 순서를 바꿔서 준비하고 일단 발사하면서 조준하는 거예요. 실제로 사격할 때 총알은 제한돼 있지만 이 인생에서 총알, 그러니까 시도, 실행할 수 있는 이런 기회들은 무한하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막 조준하면서 이렇게 아낄 필요가 없는 거야. 일단은 쏘면서 맞추면 돼. 그게 훨씬 빠르거든요. 실제로도 총알이 많다고 하면 그게 훨씬 빨라요. 그래서 너무 조준을 오래 하지 마라. 차라리 발사를 하면서 그걸 좀 맞춰가라. 그게 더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는 이제 일하러 가보겠습니다.